근데 이 예민한 시기에 모든 캠프에서 굉장히 신경이 곤두서 있는 이 시기에 미국의 보수 성향의 일간지죠. 바로 월스트리트 저널이 사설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요. 자, 한국 대선에 손에 땀을 쥐는 승부, 중도 보수 유권자들의 표심이 한 후보에게 쏠린다면 역전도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영어 원문에서 나온 단어, 저 upset, 저게 뒤집어진단 말이거든요. Is possible, 가능하다 이런 표현을 써서 저게 지금 한국 대선판에 도대체 무슨 소리냐. 지금 이게 이 주말에 화제가 됐거든요. 이 변호사님.
예, 그러니까 지금 안철수 후보가 문재인 후보하고 엎치락뒤치락했던 그 양강구도를 만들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중도 보수표가 여론조사에서 반영이 되면서 양강구도를 형성을 했죠.
네.
이후에 좀 변화가 있었고 지금 이제 홍준표 후보 측에서 그 범보수층의 결집을 계속 얘기를 하는 거. 그래서 투표 포기하지 말고 투표장으로 나오라고 지금 독려를 하면서 하는 얘기가 42% 우리가 이길 수 있다, 40% 우리가 이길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이제 근거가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저는 이제 이번 그 대선의 특징 중에 하나가 이전의 대선이 특정 후보의 당락을 좌우하는 데 의미가 컸다라고 하면은 이번 후보는 당락뿐만 아니라 대선 후에 전국을 향방에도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거야. 한 표 한 표가. 그런 의미에서 또 뭐 후보가 또 5명이나 되다 보니까 각각의 또 캐릭터들도 강하고 그런 상황에서 이제 소신투표 얘기도 나오고요.
네. 네.
근데 저는 무엇보다도 대선 후 전국 향방에 영향을 끼칠 수 있다라는 그 의미 때문이라도 투표율이 높을 수 있고 범보수 투표자들이 결집할 가능성도 있다라고 한다면 저 이제 그 월스트리트 저널의 얘기가 가능성이 있는데 그거는 저 범보수 유권자들이 어디로 갈 거냐, 분산될 거냐, 아예 투표장을 안 올 거냐, 한 곳으로 결집될 거냐는 아마 후보도 궁금하고 유권자 서로도 궁금한 사안일 겁니다.
네.
그렇죠. <laughs>
그래서 홍준표 후보 또 국민의당에서는 이 upset, 역전이 가능하다는 표현을 이렇게 해석하고 나왔습니다. 들어보시죠.
오늘 아침에 일본 NHK 방송 그리고 영국의 INT 방송 그리고 미국의 월스트리트 저널지가 홍준표가 이긴다 이래 방송을 했어요. 문재인 후보는 이제 딱 갇혀가지고 표의 확장성이 없고 이 세계적으로 유명한 새 언론사에서 오늘 아침에 홍준표가 된다 이래 방송을 했어요.
국민이 다시 양강구도를 복원시켰고 안철수 바람을 살려냈습니다. 김종인 대표께서도 역전된 것 같다. 오죽했으면 월스트리트 저널이 오늘자의 역전이라고 썼겠느냐. 그래서 마지막까지 열심히 하는 수밖에 없다.
네, 외신에 대한 반응을 홍 후보 재밌게 또 해석하네요.
예, 월스트리트 저널은 신문입니다. 신문과 방송이 지금 홍준표 후보가 구분이 안 되고 있는 부분이 첫 번째고, 두 번째, 홍준표가 이긴다라고 했던 월스트리트 저널의 어떤 지면에도 홍준표가 이긴다라는 발언이 없습니다.
네네. 네네.
이 부분에 대해서도 홍준표 후보가 잘못된 이야기를 했고요. 월스트리트 저널은 기본적으로 미국에서 보수 성향이 아주 강한 그 칼럼니스트 중에 극우적 칼럼니스트들이 많이 등장하는 신문이라는 부분을 전제를 하고 이 이야기를 좀 분석해 볼 필요는 근거가 없어요.
네네.
첫 번째 근거가.
네.
자, 중도 보수 유권자들이 홍 후보나 중도파 안철수 후보 중에 한 후보에게 결집하고, 요 이야기가 무슨 뜻이냐면요. 이 직전에 우리가 수없이 이야기했던 빅텐트론의 이야기거든요. 홍준표, 유승민, 그다음에 안철수의 후보 단일화가 전제가 되면 그 upset할 수도 있다.
네네.
그 가능성도 있다 이야기거든요. 현실적으로 투표를 이틀 남겨둔 시점에서 6일 날 월스트리트 저널이 이 사설을 썼는데요. 이 부분에 있어서 후보 단일화의 가능성이 있냐? 대한민국 국민들은 이 세 후보의 후보 그 단일화 가능성이 없다라는 상황에서 현재의 이 대선 결과를 지켜보고 있는데, 실현 불가능한 가상현실을 전제하고 던졌던 사설에 한국의 언론과 한국의 정치권이 계속해서 이렇게 평론하고 흥분하고 아전인수하는 것 자체가 저는 그 미디어 비평을 한때 직업으로 삼았던 제 입장에서는 민망하다, 좀 부끄럽다 이런 생각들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네. 네네. 네, 실제로 문재인 후보 캠프의 권혁기 부대변인 외신 보도에 일일이 논평할 필요 못 느낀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렇죠. 뭐 그 역대 우리 선거를 보면 미국의 주류 언론들의 반응에 대해서 상당히 또 일희일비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만은 최근에는 그러한 그 추세가 많이 완화가 됐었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월스트리트 저널이 아무튼 그 지금 역전 가능성을 이야기했던 부분에 대해서는 뭐 말 그대로 하면 역전 가능할 수 있죠.
네.
중도표나 보수표가 뭉칠 수만 있다면 뭐 그것은 뭐 역전 가능할 수 있는 건 충분히 상황은 됩니다만은 그것이 그러니까 뭉칠 수 있느냐 거기에 대한 분석 자체가 결여됐다는 측면에서는 이 보도 자체의 신빙성이 저는 조금 문제가 있다 생각하고 또 하나 지금 이 보도에서 제가 주목되는 부분은 트럼프 대통령이 침묵을 지킨다면이라는 조건이라는 거죠.
네.
그동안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한국에 지금 우리가 지금 대통령 선거를 한참 하고 있는 과정에 사드 비용을 청구한다든지
네.
10억 불, 예.
10억 불 청구한다든지 그리고 또 이 그 시진핑과의 정상회담에서 이 그 이야기를 들었는데 과거 한국이 중국 일부였다는 그런 이야기를 막 하면서
FTA, 예, 또
그랬죠. 네.
상당히 어떻게 보면 반미 정서를 부추기는 그런 측면들을 보면 때문에 어떻게 보면 지금 문재인 후보를 도와준 측면이 있다는 이야기를 월스트리트 저널은 아마 지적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네.
얼마 전 타임지 아시아판의 커버 스토리로 문재인 후보가 나섰죠.
나왔죠, 예.
그때는 뭐 야당 다른 후보들이 논평이 없었던 것 같은데 어쨌든 이번에는 뭐 많이
네, 네.
네.
논평을 냅니다만은 양박사는 언론까지도 왜 흥분하고 뭐 이렇게 하냐 하는데 언론은 흥분한 거 없죠. 그렇게 이제 보도가 나왔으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평론가들은 어떻게 보느냐 물어보는 것이고 사실 뭐 한국의 언론이 우리 선거를 더 잘 알지.
네, 네.
미국에 있는 월스트리트 저널이든 타임지든 그분들도 그쪽 시각에서 뭐 어떤 논평을 할 수 있겠지만 우리보다 더 잘 알겠습니까?
네.
<laughs>
예.
네.
중요한 건 지금 고 교수님하고 저하고 신경전이 아주 치열하다는 거예요.
네.
네. <laughs> 네.
후보는 당락뿐만 아니라 대선 후에 전국을 향방에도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거야. 한 표 한 표가. 그런 의미에서 또 뭐 후보가 또 5명이나 되다 보니까 각각의 또 캐릭터들도 강하고 그런 상황에서 이제 소신 투표 얘기도 나오고요.
네. 네.
근데 저는 무엇보다도 대선 후 전국 향방에 영향을 끼칠 수 있다라는 그 의미 때문이라도 투표율이 높을 수 있고 범보수 투표자들이 결집할 가능성도 있다라고 한다면 저 이제 그 월스트리트 저널의 얘기가 가능성이 있는데 그거는 저 범보수 유권자들이 어디로 갈 거냐, 분산될 거냐, 아예 투표장을 안 올 거냐, 한 곳으로 결집될 거냐는 아마 후보도 궁금하고 유권자 서로도 궁금한 사안일 겁니다.
네.
그렇죠. <laughs>
그래서 홍준표 후보 또 국민의당에서는 이 upset, 역전이 가능하다는 표현을 이렇게 해석하고 나왔습니다. 들어보시죠.
오늘 아침에 일본 NHK 방송 그리고 영국의 INT 방송 그리고 미국의 월스트리트 저널지가 홍준표가 이긴다 이래.
칼럼니스트 중에 극우적 칼럼니스트들이 많이 등장하는 신문이라는 부분을 전제를 하고 이 이야기를 좀 분석해 볼 필요는 근거가 없어요.
네, 네.
첫 번째 근거가.
네.
자, 중도 보수 유권자들이 홍 후보나 중도파 안철수 후보 중에 한 후보에게 결집하고, 요 이야기가 무슨 뜻이냐면요. 이 직전에 우리가 수없이 이야기했던 빅텐트론 내 이야기거든요. 홍준표, 유승민, 그다음에 안철수의 후보 단일화가 전제가 되면 그 upset할 수도 있다.
네네.
그 가능성도 있다 이야기거든요. 현실적으로 투표를 이틀 남겨둔 시점에서 6일 날 월스트리트 저널이 이 사설을 썼는데요. 이 부분에 있어서 후보 단일화의 가능성이 있냐? 대한민국 국민들은 이 세 후보의 후보 그 단일화 가능성이 없다라는 상황에서 현재의 이 대선 결과를 지켜보고 있는데 실현 불가능한 가상현실을 전제하고 던졌던 사설에 한국의 언론과 한국의 정치권이 계속해서 이렇게 평론하고 흥분하고 아전인수하는 것 자체가 저는 그 미디어 비평을 한때 직업으로 삼았던 제 입장에서는 민망하다,
네네. 네네.
근데 이 예민한 시기에 모든 캠프에서 굉장히 신경이 곤두서 있는 이 시기에 미국의 보수 성향의 일간지죠. 바로 월스트리트 저널이 사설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요. 자, 한국 대선에 손에 땀을 쥐는 승부, 중도 보수 유권자들의 표심이 한 후보에게 쏠린다면 역전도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영어 원문에서 나온 단어, 저 upset, 저게 뒤집어진단 말이거든요. Is possible, 가능하다 이런 표현을 써서 저게 지금 한국 대선판에 도대체 무슨 소리냐. 지금 이게 이 주말에 화제가 됐거든요. 이 변호사님.
예, 그러니까 지금 안철수 후보가 문재인 후보하고 엎치락뒤치락했던 그 양강구도를 만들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중도 보수표가 여론조사에서 반영이 되면서 양강구도를 형성을 했죠.
네.
이후에 좀 변화가 있었고 지금 이제 홍준표 후보 측에서 그 범보수층의 결집을 계속 얘기를 하는 거. 그래서 투표 포기하지 말고 투표장으로 나오라고 지금 독려를 하면서 하는 얘기가 42% 우리가 이길 수 있다, 40% 우리가 이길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이제 근거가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저는 이제 이번 그 대선의 특징 중에 하나가 이전의 대선이 특정 후보의 당락을 좌우하는 데 의미가 컸다라고 하면은 이번
좀 부끄럽다 이런 생각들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 실제로 문재인 후보 캠프의 권혁기 부대변인 외신 보도에 일일이 논평할 필요 못 느낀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네.
그렇죠. 뭐 그 역대 우리 선거를 보면 미국의 주류 언론들의 반응에 대해서 상당히 또 일희일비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만은 최근에는 그러한 그 추세가 많이 완화가 됐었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월스트리트 저널이 아무튼 그 지금 역전 가능성을 이야기했던 부분에 대해서는 뭐 말 그대로 하면 역전 가능할 수 있죠.
네.
중도표나 보수표가 뭉칠 수만 있다면 뭐 그것은 뭐 역전 가능할 수 있는 건 충분히 상황은 됩니다만은 그것이 그러니까 뭉칠 수 있느냐 거기에 대한 분석 자체가 결여됐다는 측면에서는 이 보도 자체의 신빙성이 저는 조금 문제가 있다 생각하고 또 하나 지금 이 보도에서 제가 주목되는 부분은 트럼프 대통령이 침묵을 지킨다면이라는 조건이라는 거죠.
네.
그동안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한국에 지금 우리가 지금 대통령 선거를 한참 하고 있는 과정에 사드 비용을 청구한다든지
네.
10억 불, 예.
10억 불 청구한다든지 그리고 또 이 그 시진핑과의 정상회담에서 이 그 이야기를 들었는데 과거 한국이 중국 일부였다는 그런 이야기를 막 하면서
FTA, 예, 또.
네.
상당히 어떻게 보면 반미 정서를 부추기는.
방송을 냈어요. 문재인 후보는 이제 딱 갇혀가지고 표의 확장성이 없고 이 세계적으로 유명한 새 언론사에서 오늘 아침에 홍준표가 된다 이래 방송을 했어요.
국민이 다시 양강구도를 복원시켰고 안철수 바람을 살려냈습니다. 김종인 대표께서도 역전된 것 같다. 오죽했으면 월스트리트 저널이 오늘자의 역전이라고 썼겠느냐. 그래서 마지막까지 열심히 하는 수밖에 없다.
네, 외신에 대한 반응을 홍 후보 재밌게 또 해석하네요.
예, 월스트리트 저널은 신문입니다. 신문과 방송이 지금 홍준표 후보가 구분이 안 되고 있는 부분이 첫 번째고, 두 번째, 홍준표가 이긴다라고 했던 월스트리트 저널의 어떤 지면에도 홍준표가 이긴다라는 발언이 없습니다.
네, 네. 네, 네.
이 부분에 대해서도 홍준표 후보가 잘못된 이야기를 했고요. 월스트리트 저널은 기본적으로 미국에서 보수 성향이 아주 강한